라일락 꽃향기 맡으며
한국인이면 누구나 아는 이 노래를 한국적인 감정으로 커버해 전 국민을 깜짝 놀라게 한 외국인이 있습니다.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명불허전 국민가수 이문세 씨. 수많은 명곡들이 있지만 빼놓을 수 없는 곡이 바로 이 곡인데요. 명곡인 만큼 수많은 커버곡이 있지만 이 외국인의 감정선은 가히 독보적인데요.
잊을 수 없는 기억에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버스 창가에 기대 오네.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떠가는 듯 그대 모습.
한국의 아름다운 노래를 우리 정서에 딱 맞게 불러주신 나라님을 응원합니다.